오늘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예고했던 골드닌자 로이드와 각성 니야 중 누가 진정한 현존 세계관 최강자인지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골드닌자 로이드의 소개입니다. 골드닌자는 시즌2에서 나온 로이드 성장의 최종 형태로 빛의 신전에서 닌자들에게 힘을 받은 이후 얼티밋 스핀주츠 마스터를 거쳐 성가악의 최후의 전투에서 등장한 로이드의 최종 각성 형태입니다. 골드닌자 상태에서의 로이드는 기본 창조 4가지 원소를 사용할 수 있으며 고유 원소인 에너지와 빛의 신전에서 얻은 골드파워, 골드파워를 통한 염동력과 무엇이든 창조해낼 수 있는 창조의 능력, 산도 파괴할 수 있는 파괴의 능력을 다룹니다. 작중 내에서도 닌자고를 최초로 지배한 닌자고 시리즈의 진최종 보스인 오버로드를 간단히 소멸시켰으며 공식 설정상 닌자고 세계관 최강자인 최초의 스핀주츠 마스터와 동급의 힘을 가져 로이드는 세계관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강자입니다. 다음은 각성 니아를 소개하겠습니다. 니아는 미지의 바다에서 폭풍의 신 워지라를 막기 위해 선대 물의 마스터인 니아드처럼 바다와 한몸이 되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 물의 마스터가 바다와 한몸이 됐을 땐 기존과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힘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신체는 물이기 때문에 모든 물리적 공격이 의미가 없으며 물이나 얼음 같은 원소의 공격도 주변에 물만 있으면 신체를 재구성해 부활하고 수명에도 제한이 없다고 하니 불멸에 가까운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성 니아는 닌자들을 압도한 카마르를 간단히 털어버리고 닌자 전체가 덤벼도 상대가 되지 않는 워지라를 소멸시켜 과거의 워지라가 닌자고를 지배하고 최초의 스핀주츠 마스터조차 압도했다는 걸 생각하면 니아도 충분히 세계관 최강자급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캐릭터들에 대한 소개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두 캐릭터들의 강함을 비교하겠습니다. 우선 둘 다 전적으로 봤을 때 니아와 로이드는 각자 워지라와 오버로드를 소멸시켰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워지라와 오버로드를 비교하며 오버로드가 워지라보다 강하기에 당연히 골드닌자가 니아보다 강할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오버로드가 워지라보다 강하다는 이유로는 오버로드가 창조한 위대한 파괴자가 워지라보다 강하다고 알려져서 이러한 추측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닌자고의 전 프로듀서인 토미 안드레스는 워지라와 위대한 파괴자가 싸우면 워지라의 한 표, 위대한 파괴자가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는 뱀 중 하나가 아니라면 그녀는 위대한 파괴자를 익사시킬 것이다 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국내에서는 나무위키 등을 통해 잘못 알려져 위대한 파괴자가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다면 순수 무력으로 워지라를 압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원문을 보면 애당초 제작진은 워지라의 편을 들어주고 있고 워지라는 익사시킨다는 정확한 승리 방법이 있지만 위대한 파괴자가 워지라를 이길 만한 방법을 말하지 않아 기본적으로 워지라의 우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워지라의 비교 대상이 위대한 파괴자인 이유도 팬의 질문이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니아가 이긴다는 사람들의 의견으론 워지라가 최초의 스핀슈츠 마스터와 싸웠을 때 워지라가 최초의 스핀슈 마스터를 압도했는데 체스마와 로이드가 동급이면 골드닌자는 워지라보다 약하고 워지라를 제압한 니아가 골드닌자보다 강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다만 당시의 체스마는 14살도 안되는 나이였기 때문에 로이드와 체스마가 동급이라면 로이드는 어린 나이에 강하긴 했지만 전성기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한 상태여서 워지라가 어린 체스마를 압도했다고 해서 니아가 골드닌자보다 강하다고 할 순 없고, 로이드와 오버로드가 싸웠을 때 닌자고 전체 대륙에 영향을 주는 스케일이었고 워지라가 봉인에서 풀렸을 때도 닌자고 전체에 영향을 주어 둘의 전투 스케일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로이드는 무적의 방어력을 가지고 있고 니아는 죽지 않는 회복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둘의 결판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둘의 약점이 힘의 근원인 원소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것인데 로이드와 니아 모두 원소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둠의 크리스탈 초기 도깨비로 흑한 로이드와 인간이 되지 않은 니아가 싸우는 장면이 있을 예정이었습니다. 물론 대본이 생략되어 이들의 전투의 결과는 알 수 없지만 결국 로이드는 닌자들의 설득으로 인간이 된다는 스토리였기에 니아는 결과적으로 로이드를 이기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예전 영상에서 골드 옴니와 골드 닌자가 비슷한 수준의 강함을 가졌다고 추정했기 때문에 전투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로이드가 니아를 압도할 것 같습니다. 다만 만약에 로이드와 니아가 수중전을 하게 된다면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니아는 물속에서 지상보다 다양한 능력을 다룰 수 있으며 골드 닌자라고 할지라도 익사를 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수중전에서는 니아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번 영상에서도 결론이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이긴다고 생각하세요. 작가의 마음에 따라 강함이 천차만별이니까요. 근데 저번 커뮤니티의 투표 결과 로이드의 압승이었긴 했는데 니아가 각성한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인기 투표 같아서 거르는 게 정답입니다.